제가 보장합니다. 오늘 영상 보면 수능 국영수의 본질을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이 짧은 영상 안에 그 핵심을 다 때려 넣을 겁니다. 이걸 모르니까 열심히 해도 맨날 성적이 똥통이고 최선을 다했는데도 지잡대를 가는 안타까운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친구들 어서 오고 바로 시작해보자. 수능이나 모고 등급 안 나오는 친구들의 가장 큰 실수는 뭘까?
뭐긴 뭐냐, 공부를 더럽게 쳐내는 거지.
그것도 정답인데 사실 복수 정답이야. 공부를 안 하는 것도 물론 문제지만 국영수 공부법을 다 똑같이 생각하는 게 더 큰 문제일 수가 있어. 그런 경우는 노력해도 성적이 안 나오는 매우 안타까운 케이스임. 다시 돌아와서 수능 국영수는 각각 다 접근 방식이 달라. 그래서 그걸 알아야 좀만 공부해도 남들보다 가성비 있게 성적이 잘 나온다 이 말이야. 일단 순서대로 국어부터 딱 얘기할게. 결론부터 말해서 국어는 절대로 절대로 양치기를 하면 안 돼. 국어는 양치기를 하는 게 지옥으로 가는 지름길이야. 그래서 국어는 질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는 과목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무조건 퀄리티가 높은 수능 평가원 기출문제 위주로만 조져야 함. 님들이 국어 초짜라 치자. 시간 압박 느끼면서 비문학 문제 풀고 그럴 수 있는데 절대 이러면 안 됨. 외려 비문학 지문을 하나하나 찬찬히 뜯어보면서 꼼꼼히 읽으면서 공부를 해야 돼. 시간이 많이 걸려도 그래야 한다고. 국어는 왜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되냐면 국어는 대충 읽어가지고는 실력이 하나도 늘지 않아. 외려 날림으로 읽는 나쁜 습관만 들기 때문에 그렇게 대충 국어 공부를 할 거면 차라리 그 시간에 여친 남친이나 만나서 롯데월드나 가. 여친 없는 나라면 진짜 낮잠이나 잘 듯. 다시 돌아와서 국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고정 1위 뜨려면 여러분이 비문학 지문을 읽었을 때 머릿속에 그 내용이 80에서 90% 정도 딱 박혀 있어야 돼. 그래야 국어 문제를 풀 때 지문을 다시 읽거나 와리가리 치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풀 수 있는 거야. 왜냐면 머가리에 지문 내용이 딱 박혀 있으니까. 그 정도 경지에 올라야 국어 고정 1위 뜸. 그래서 국어는 처음부터 꼼꼼히 글을 읽는 연습을 해야 되고 한 문단 읽고 나면 무조건 머릿속으로 핵심 내용이 뭔지 요약하는 연습부터 해야 돼. 그래서 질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는 과목인 거야. 초짜일 때도 양보다 질을 우선시해야 하고 중수 이상 찍어도 질적인 공부를 해야 한다는 의미지. 그런데 수학 공부법은 국어 공부법하고 좀 달라. 물론 수학도 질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면 가장 좋은데 내가 예전에도 말한 바가 있지만 국어하고 수학은 다른 게 뭐냐면 국어는 그래도 우리말이잖아. 그래서 꼼꼼하게 꾸역꾸역 읽으면 인과관계가 파악도 되고 문해력도 는단 말이야. 초짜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다 가능해. 근데 수학은 애초에 외계어잖아. 애초에 수학 공식 같은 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흔히 쓰는 그런 것들이 아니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수학은 수학적 머가리가 금머가리거나 수학적인 센스가 있는 학생이면 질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도 되지만 수학적인 센스가 없는 대부분의 99% 이런 학생들은 양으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야 돼. 참고로 슬프게도 나도 포함임. 그래서 처음에는 양치기를 많이 해야 된단 말이야. 그 후에 2, 3등급 찍히면 그때부터 답지를 안 보는 질적인 공부를 해야 한다고. 이건 내가 최근에 올린 수학 공부법 영상에서 자세히 말해놓긴 했어. 다시 돌아와서 내가 수포자들은 5분 공부법이라고 해서 한 문제당 딱 5분만 시간을 재서 풀라고 하잖아. 시간 오버하면 오바마니까 바로 답지 보라고 하고 이렇게 하라는 이유가 초짜들은 최대한 많은 수학 문제를 접해봐야 수학적인 논리 구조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야. 그렇게 안 하고 수포자들이 답지 안 보고 한 문제당 1시간씩 벌서고 받아 앉아 있으면 효율이 개많이 떨어짐. 1시간 중에서 집중하는 시간은 딱 5분 딸이일 거고 말이지. 그래서 수학은 양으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는 거지. 처음에는 5분 공부법으로 양치기 때리고 나중에 2, 3등급 지키면 무의식 공부법으로 깊은 사고력을 길러야 한다 이거야. 그렇다면 영어는 어떨까? 영어는 양으로 시작해서 양으로 끝나도 되고 양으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도 돼.
아니 석가야, 왜 둘 다 되는 거냐? 미쳤냐?
하실 수가 있는데 내가 아직까지는 알츠하이머 진단받지 않았으니까 안심해. 영어 얘기를 해보면 사실상 단어만 좀 어느 정도 잘 외워도 3등급은 거의 나와. 또 그 상태에서 독해 연습 좀 하면 2등급까지 거의 나오거든. 왜냐고? 왜 why? 영어가 절대평가이기 때문이지. 그래서 양을 때려 박아주면 2등급까지는 거의 무조건 나와. 그런데 다만 1등급은 쉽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질적인 공부를 해줘야 돼. 그렇지만 님들 생각을 해봐. 수학하고 국어가 뭐 3등급 4등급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아직도 갈 길이 히말라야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미 찍힌 영어를 1등급까지 올리기 위해서 끙끙 안간힘을 쓰는 게 맞는 거냐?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영어가 이 찍히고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하루에 30분씩 공부하면서 감을 유지하는 정도만 하고 남는 시간에 수학하고 국어 개빡공해서 1등급 2등급 나오기 시작하면 비로소 그때 가서 영어를 1등급을 올릴 궁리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많은 경우에 학생들이 영어를 그냥 양으로 시작해서 양으로 끝나는, 즉 2등급까지만 받는 공부를 해도 되고 나중에 수학 국어가 성적이 너무 잘 나와서 미칠 지경이 되어버린다. 그래서 환장해버릴 것 같으면 영어도 그때 가서 1로 올리면 돼. 즉 이 시점에 와서 영어를 양치기에서 질적인 공부로 체제 전환하는 거지. 뭐? 어떻게 질적인 공부를 하냐고? 그냥 독해 안 되는 문장 다 형광펜 긋고 주말마다 몰아서 독해 연습 오지게 때리면 돼. 더 구체적인 방법은 내가 다음에 영상 하나 만들게. 오늘은 큰 흐름과 본질만 잡고 가자. 오늘의 요약. 국어는 질로 시작해서 질로 끝난다. 처음부터 아무리 시간이 오래 걸려도 비문학 지문을 꼼꼼히 읽는 연습부터 해야 한다. 그리고 그 지문 내용이 머릿속에 많이 남을 때까지 문해력을 올려야 된다. 수학은 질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면 가장 좋겠지만 수학적인 센스를 타고나지 않으면 답지를 안 보고 고민해봤자 별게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수학은 양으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는 공부를 해야 한다. 영어는 양으로 시작해서 양으로 끝나는 공부를 하게 되면 2등급이 나오고 양으로 시작해서 질로 끝나는 공부를 하면 1등급이 나오는데 그건 수학하고 국어 등급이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결정될 문제다. 공부 관련해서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줘. 내가 영상 만들 때 참고할게. 오늘은 여기까지.